칠십 세 시어머니, 며느리와 연락 끊겼습니다. 손주도 못 봅니다. 명절에도 안 옵니다. 이유는 간섭 때문입니다. 며느리 관계, 선 넘으면 끝입니다. 며느리와의 갈등, 육십 대 최대 스트레스입니다. 간섭하면 싫어하고 안 하면 무관심이래요. 어디까지가 선일까요? 공자가 말했죠. 거리를 지켜야 오래 간다고. 며느리와 잘 지내는 다섯 가지 원칙, 지금 알려드립니다. 첫째, 육아 간섭. 요즘은 그렇게 안 키워. 하지 마세요. 둘째, 집안일 참견. 청소 왜 이렇게 해? 하지 마세요. 셋째, 부부싸움 끼어들기. 아들 편 들지 마세요. 공자가 말한 간섭은 원망을 부른다입니다. 첫째, 물어보기 전엔 조언 안 하기. 둘째, 며느리 집에 함부로 안 가기. 셋째, 손주 앞에서 며느리 비판 안 하기. 넷째, 아들한테 며느리 험담 안 하기. 공자가 말한 침묵이 때론 지혜입니다. 칭찬하세요. 며느리 덕분에 아들 잘 산다. 존중하세요. 며느리가 주인이야. 거리 두세요. 너무 자주 안 만나는 게 좋아. 공자가 말한 예를 지켜라입니다. 일주일에 한 번 연락, 한 달에 한 번 만남. 필요할 때만 도와주기, 안 물어보면 말 안 하기. 이것만 지키면 관계 좋아집니다. 며느리는 남입니다. 딸처럼 대하면 안 됩니다. 선 지키는 게 사랑입니다. 공자가 말했습니다. 거리가 정을 만든다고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